승승장구하고 있는 방송인 조나단에게 똥파리가 꼬이기 시작했다.
This one for you, Miss Diggory. My love for you.
14일 방송된 KBS 예능 프로그램 갓파더에서 조나단은 가족만큼 가까운 김숙에게 패밀리 레스토랑에서 식사를 대접했다.
Flamingos, together we are like
9만 6천원짜리 스테이크까지 통크게 주문한 조나단은 녹화 당일 출연료가 입금됐다고 밝혔다.
Oh, darling Monica,
이는 조나단에게는 특별한 의미가 있었다.
my carrot bean, the perfect companion to my roast dinner food.
최저시급을 받으며 오랜 시간 아르바이트했던 맥도날드 촬영이었던 것.
Skies are blue. I like playing with kittens, but no
조나단은 아르바이트생 시절을 회상하면서 나중에 맥도날드를 찍고 싶다라고 말했었는데 당시 점장님은 빨리 감자나 더 튀겨라라고 했었다.
My adorable aubergine. Oh, darling Monica.
찍기 전날에 펑펑 울었다. 동생까지 같이 울었다라고 말하며 감격스러워했다.
This one for you, Miss Diggory.
김숙은 그런 그런 조나단을 자랑스러워했고 두 사람의 즐거운 식사가 이어졌다.
Adorable aubergine. Your face reminds me of
그런데 마치 시간을 방해하는 것처럼 조나단의 휴대전화가 계속해서 울려댔다.
roast dinner and balsamic vinegar.
요즘 전화가 많이 온다라는 조나단의 말에 심상치 않음을 직감한 김숙은 똥파리다라고 탄식했다.
My adorable aubergine, my caramel
알고 보니 촬영을 한 뒤 조나단에게 주변에서 엄청난 전화가 걸려오고 있었는데 축하 인사보다는 돈을 빌려달라는 말도 안 되는 부탁이 많다고.
Skies are blue. I like playing with kittens, but no
조나단은 요즘 잘 지내지? 잘 보고 있어라고 하다가 돈이 조금 급해서 그러는데 꼭 돌려줄게 줄 수 있어? 라고 말한다라고 전하며 씁쓸해했다.
aubergine. Oh, darling Monica.
그러자 김숙은 그래서 사람들이 전화번호를 바꾸는 것이라고 강조하면서 진짜 알아야 하는 게 뭔지 알아? 내가 지금 번 돈 있지? 그거 내 거 아니야.
My love for you is like the most adorable
내년 5월에 세금 50% 내야 한다라며 조나단이 미처 알지 못했던 세금의 세계에 대해 알려줬다.
Together we are Roast dinner and
아래는 관련 영상이다. 도혜민 기자, 하이민.
Ooh, oh darling Monica,
두의 터프포스트. 케야.
Aubergine, my caramel bean, the perfect companion to my.